상대가 지고 있어가지고
상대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팀이야.
예, 계속 입을 털어. 왜 한 명 안 오노? 저, 저 사람이 말이 많아. 육 번. 나이스! 전빈이 형이야?
어, 됐다.
나이스!
됐다, 됐다, 됐다. 이제 원값 했어.
아, 바로 넣어버리네, 삼 점. 어, 저기도 넣네.
상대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팀이야.
근데 이거 이겨서 바로 사 강 가는 게 더 빡세다고 들었는데. 까비!
상대가 trash talk를 많이 했어.
그러니까.
많이 했어?
아, 예, 계속.
뭐라고?
정확히 내용은 못 들음. 나도 멀어가지고. 아, 까비!
저, 저 사람이 존나 시끄러워. 박수 치는 사람이.
아니 씨발 심판을 약간 보이거든? 저희가 결국에는 아 밸런스가 맞아.
정 일시정지.
왜 싸우려고 그래? 흥분하지 마. 잘하고 있으니까 우리 이기고 있잖아.
질서
미안 미안 미안.
그냥 하지 마. 어차피 항의하는 건 그냥 내가 할 테니까 하지 말고. 그래서 말씀드렸으니까 괜찮고 할 거 해. 우리 하 이기고 있잖아. 집중해.
너, 너 경고만 받았다며.
하지 마. 일단 한 번 쉬고. 한 번 쉬고.
화이팅 화이팅!
저기 탑할까 할까 알고 알고 왔잖아.
지금 몇 대 몇이야? 테크니컬이라고?
테크니컬 하는 거야 우리가?
아니 씨발 이렇게 이기는데 어떻게 게임을 해?
난 테크니컬인 줄 몰랐네. 아, 그래 타임할 줄 알았어.
Nice nice.
성윤이 형?
그래 몸값 했다.
그니까 바로 삼 점?
인정이다.
너가 준 신발
근데 진짜 형 삼 점이 커요. 안 넣었으면 십일 대 구야. 지금 십사 대 구야.
Nice 매! 나이스!
나이스!
잘 맞다!
가자!
캡, 캡, 캡.
뭐야?
넘어, 넘어졌나 보네.